안녕하십니까. 동아대학교병원 가정의학과 한성호 교수입니다. 비타민에 대해서 너무나 많은 이런저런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확실히 짚어드리겠습니다. 1500년대 이후에 신대륙을 개척하고자 몇 개월씩 배를 타고 대항해를 건너게 되었는데요. 이때 희한하게 잇몸에 피가 나고 눈에도 피가 나고 혈종, 피고름이 생기고 하는 괴혈병, 다시 말해서 이상하게 피가 나는 병 때문에 수많은 선원들이 사망을 했습니다. 1745년대에 해군 의사이자 장교였던 제임스 린든이라는 사람이 재밌는 발견을 했습니다. 장교들은 이상하게 괴혈병이 상대적으로 적게 걸리더라 라고 발견한 거죠. 일반 병사들이나 선원들은 주어진 식사밖에 못하지만 장교들은 배가 정착하게 되면 내려서 나름대로 신선한 야채를 먹을 수도 있고요, 과일 같은 것도 섭취할 확률이 높다는 것을 확인해서 제임스 린든은 레몬을 먹었던 분과 라임을 먹었던 선원들이 이 괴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걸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임스 린든은 1748년도 이것을 논문으로 발표하게 되는데요. 안타깝게도 거의 50년 동안 논문과 주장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일개 장교의 주장이 학계의 대부분의 정설을 부정하는 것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쿡 선장이 일부분 받아들여서 실험을 해봤는데요. 선원들에게 라임이나 레몬을 계속 먹였더니 실제로 괴혈병이 회복되고 예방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부터 채소와 야채에 들어가 있는 수많은 어떤 물질들이 질병을 예방할 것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비타민을 먹으면 암이 예방되나요? 또는 큰 질병이 예방되나요? 그럴 수 있습니다. 뼈에 좋다라고는 비타민 D나 칼슘을 골밀도가 낮은 분한테 복용을 했을 때 한 두세 달 먹고 난 뒤에 효과를 측정하면 거의 미미합니다. 그런데 2년, 3년, 4년 오랫동안 복용을 했을 때는 확실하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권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암을 치료하거나 또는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약 그리고 수술 방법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비타민이나 또는 이런 영양요법은 보조적 요법으로만 쓴다는 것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비타민은 크게 수용성 비타민과 지용성 비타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수용성이란 말은 말 그대로 물에 잘 녹는 이란 뜻입니다. 저장이 되지 않기 때문에 수시로 복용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타민 A, D, E, K 이런 비타민들이 대표적인 지용성 비타민인데요. 기름에 잘 녹는 이라는 뜻입니다. 지용성 비타민은 상대적으로 몸에 축적되고 과하게 남아있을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이제 또 고민이 있을 겁니다. 천연 비타민과 합성 비타민 어느 것이 좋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비타민에 천연과 합성의 효과의 차이는 없습니다. 대표적인 논란의 중심이 비타민C인데요.
비타민C는 합성이든 천연이든 생체 이용률은 차이가 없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천연 비타민C 제제는 실제 과일에서 추출해서 알약을 담는 형태로 제조하는데, 이 제조 방법에서도 어쩔 수 없이 화학적으로 결합할 수밖에 없는 합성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비용이 너무 비싸고 순도가 낮다는 것은 천연 비타민의 가장 큰 단점입니다. 결론적으로는 합성과 천연을 너무 구분할 필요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세계보건기구와 우리나라의 보건복지부에서는 권장 섭취량과 최적 섭취량의 개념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단 권장 섭취량, RDA라고 하는데요. 최소한 이 정도는 먹어야 질병에 걸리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최적 섭취량, 최적의 건강을 위해서 섭취해야 되는 영양소의 섭취량을 이야기하는데요. 연령, 성별에 따라서 영양분의 섭취량은 다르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표를 보시면 권장 섭취량에 비해서 최적 섭취량은 적게는 5배, 많게는 20배 이상 차이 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권장 섭취량보다 훨씬 많은 최적 섭취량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최적 섭취량은 우리가 식품으로만은 섭취할 수 없는 굉장히 많은 양이기도 합니다. 비타민 그럼 많이 먹을수록 좋은 것이냐? 이 비타민의 특성에 따라서 이 부분은 설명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수용성 비타민은 소변으로 바로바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많은 양을 섭취하더라도 상대적으로 독성이 생기기는 어렵습니다. 문제는 지용성 비타민인데요. 지용성 비타민은 간과 지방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많이 섭취하면 이 저장이 점점 점점 쌓이겠죠. 결국 독성이 심해집니다. 특히 노인들은 근육이 빠지고 지방의 성분이 점점 늘어나기 때문에 지용성 비타민의 독성은 훨씬 더 강할 확률이 많습니다. 심하면 간 손상, 신장 손상, 선천성 결함과 같은 심각한 건강 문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해서 용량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메가도즈라고 하는 비타민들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논란이 많습니다. 일부 그룹에서는 하루에 6000mg까지 먹는 것이 좋다라는 그룹이 있고요. WHO에서는 공식적으로는 2000mg 이상 먹는 것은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메가도즈에 대해서의 논란은 많지만 암 환자라든지 또는 특정한 질병에 고통을 받는 분들은 메가도즈 요법이 실제로 효과가 있다라는 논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은 무조건 주위의 분이 좋다라고 해서 먹는 것보다는 반드시 주치의와 상담해서 먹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비타민은 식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비타민이란 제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전분을 입힐 수밖에 없습니다. 전분을 공복에 먹는 것보다는 식후에 먹는 것이 위장장애나 다른 불편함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비타민 B, C는 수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식전에 섭취하는 것이 효과적으로는 좋습니다. 그렇지만 공복에 먹었을 때는 더부룩함, 속쓰림, 위장장애를 호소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식후에 먹도록 하고요. 지용성 비타민은 지방을 소화해주는 효소와 같이 먹을 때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식사 직후에 먹는 것이 좋습니다. 칼슘과 마그네슘, 아연, 구리, 망간 같은 미네랄은 위액의 흡수가 증가되므로 식후에 먹는 것이 좋고요. 칼슘과 특히 마그네슘은 저녁에 먹는 것이 더욱더 효과가 좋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철분은 효과적인 측면에서는 공복에 먹는 것이 좋지만 역시 위장장애를 많이 일으킵니다. 그래서 식후에 먹도록 권고드리고요. 거꾸로 같이 먹으면 안 되는 또는 먹는 것을 피해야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마그네슘과 칼슘 그리고 구리와 아연은 같이 먹게 되면 서로서로 흡수를 방해합니다. 경쟁적으로 우리가 몸속에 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시에 먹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고요. 최소한 2시간 이상의 간격을 두고 먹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철분을 먹을 때 녹차나 우유나 음료수와 같이 먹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때는 흡수에 방해를 일으킵니다. 그래서 가급적 따뜻한 물과 먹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유로 만들어진 제품들은 징코빌로바라고 불리는 은행잎 추출과 같이 먹는 것을 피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혈액을 묽게 만드는 성분이 있기 때문에 과도하게 먹게 되면 출혈이라든지 다른 부작용을 일으킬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 유행하고 있는 오메가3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등푸른 생선에 들어가 있는 DHA, EPA가 고지혈증을 유발하는 중성지방을 줄이는 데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오메가3도 질병의 예방효과와 관련돼서 부정적인 결과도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오메가3는 중성지방이 높거나 또는 심혈관계 질환의 가능성이 높은 사람에게만 권고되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먹는 콜라겐은 분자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흡수가 대부분 되지 않습니다. 다른 단백질과 똑같이 아미노산과 같이 영양분으로 흡수된다는 점, 그래서 먹는 콜라겐의 효과는 실제로 크게 없다라는 것이 정설입니다. 유산균을 먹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확실히 장에 도달하는 소위 생체 이용률이 얼만큼 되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특별히 식전에 먹어서 좋다라는 이유가 있지 않는다면 식후에 먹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홍삼은 실제로 효과가 입증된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그렇지만 시판되고 있는 홍삼 엑기스는 1%가 포함되어 있든 100%이든 홍삼 엑기스라는 똑같은 이름으로 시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홍삼이 얼마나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추출액이 몇 프로인지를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주 다양한 건강식품들이 마치 유행처럼 막 이렇게 광풍이 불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오메가3의 시대인 것 같은데요. 이것도 역시 5년쯤 지나고 나면 스쳐 지나가지 않을까요? 결론은 오메가3도 마음껏 함부로 먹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자신에게 맞는지 확인하시고 드시는 것이 해보다 덕이 훨씬 더 많은 방법이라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주제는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준비한 주제가 혹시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